아, 내가 이런 나의 능력들을 키워왔다는 거를 나조차 <laughs> 모르고 있었다는 걸 정말 충격적이었죠, 저는. 아, 이제부터 진짜 공부를 해야 되겠다. 아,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자는 시간까지 다 바꿔가지고 공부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어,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돈의 비밀 저자 어, 조병학 님을 모셨는데요. 약력을 보면 굉장히 베스트셀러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굉장히 좋은 말씀 많이 들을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어, 저는 지금 파이낸셜 뉴스 미디어 그룹의 에프엔 이노에듀에서 부사장을 맡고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유튜브 머니 클래스를 운영하고 있고, 제가 어, 항상 나올 때마다 하고 있는 이 미국 주식 투자에 대한 어, 인사이트를 제공하는 어, 완머니를 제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그런데 하는 일은 작가이기도 하고 또 외부 강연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뭐 말씀만 지금 잠깐 하셨는데 굉장히 화려한 이력을 갖고 계신데요. 저도 이렇게 그 저자 이력을 보면서 놀란 게 저기서 일을 하셨잖아요. 현대 경제연구원.
네, 현대경제연구원에서
어, 그래서 꽤 오래 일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뭐 <laughs> 그래서 보면은 이제 뭐 직장인으로서 경제연구원에서 일도 하시고 또 책도 뭐 사실 이게 지금 책 표지, 표지는 좀 깨끗해 보이지만 이게 누리끼리 해요.
뭐 거기 거의 대부분 직장 생활을 거기서 했죠.
그래서 이게 이천십육 년.
네.
그래서 제가 초판 이 세 이천십육 년 책 나오자마자 산 거거든요. <laughs> 그래갖고 아마 제 기억에 이 책도 그때 굉장히 베스트셀러였던 걸로 기억해요.
네.
그래서 제목도 굉장히 호감이 가는데, 그래서 이렇게 약력 중에 보면 이제 또 교육학 전공도 하셨고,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직업, 지금 유튜브 채널도 말씀하셨지만, 어, 머니클래스라는 유튜브도 운영하시고, 기업도 이렇게 대표로서, 어, 활동도 하시고, 저도 사실은 유튜브도 하고 뭐 책도 쓰니까 다잡록이기도 한데, 우리 저자님께서는 그래도 오랫동안 여러 가지 활동을 하셨는데 가장 좀 애착이 가고, 야, 이거 하나 진짜 내가 가장 공들였다, 뭐 이런 직업 있으실까요?
어, 예, 그렇습니다. 네. 직업이요?
네. <laughs> 너무 여-, 다양한 일을 하셨으니까.
아, 이 뭐, 이, 아, 제, 그, 사실은 제가 하고 싶은 건 노는 겁니다.
네. <laughs> 그러면은 아직 가장 마음에 드는 직업을 얻지 못한 거네요.
공부만 하고 노는 겁니다.
은퇴 이후의 삶을 꿈, 아, 그래요?
아니요, 해도 됩니다. 해도 되는데, 아, 또 해보니까 너무 심심한 거예요.
네네. 아,
그래서 이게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고, 저는 좀 특별하게 시간을 확보하는데, 전 되게 일찍 잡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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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여덟 시 반에 <laughs> 잡니다.
그러면 일-, 여덟 시 반에 주무시면 몇 시에 도대체 일어나시는 건가요?
뭐, 늦으면 세 시? 아니, 예, 두 시나 뭐 두 시 반?
늦으면 세 시? 이거는 아, 아침,
아니, 그, 근데, 근데 그게 잠을 안 자는 게 아니에요. 따져보면.
그렇죠. 시간상으로 보면.
시간상으로는 똑같아요. 다른 분들하고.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뭐 아침형 인간이라고 말하는데 아침형 인간보다 훨씬 일찍 일어나는 거의 뭐 새벽형 인간 정도 되시는 거네요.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죠. 근데 저녁을 없애버린 거죠.
그 장점은 뭘까요? 그렇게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어, 일단, 뭐, 회사든 어디든 술자리 같은 게 하, 금방 끝나게 되죠.
아,
지금은 저한테 딱 맞는 세상이 돼버렸는데, 예, 어, 뭐, 이거를 하루 이틀 아니고 아주 오랜 시간 하다 보니까 공부할 시간이 많아졌죠.
그러네. 코로나 이후에는. 아,
남들보다 공부할 시간이 생기고, 어, 뭐 새벽에 뭐 뉴스 같은 거는 뭐 다 섭렵하고, 어, 또 심심할 때는 영국 축구도 보고, 어, 이런 자유가 주어지죠.
아. 음. 그러니까 시간적 자유가 저녁 이후의 시간은 남들과 함께 해야 되는 시간이 많은데 오히려 새벽 두세 시의 시간은 사실 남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아니니까 개인 시간이 굉장히 많아진다는 장점이 있네요.
그렇죠. 네, 이게 제가 뭐 공부하는 시간은 되게 긴데 책을 쓰는 시간은 되게 짧아요.
아.
그러니까 그 새벽 시간을 활용해서 책을 많이 쓰는데, 어, 새벽 시간은 그 머릿속이 깨끗하게 정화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그러면 궁금한 게 이제 교육학 전공도 하셨고 천재들의 공부법이라는 책도 이건 뭐 오래된 책이니까 절대 이거 홍보는 아니고요. 제, 제 서재에 있기 때문에 갖고 나온 건데 제목이 너무 멋있어요. 천재들의 공부법. 근데 지금 말씀하신 뭐 새벽에 좀 일찍 일어나서 책을 쓰고 공부하고 이런 것도 약간 천재들의 공부법하고 연관이 있는 건가요?
<laughs> 음, 아니요. <laughs> 전혀 연관 없고요. 그냥 저는 제 공부를 위해서 제 시간을 좀 그렇게 바꿨던 거고요.
음, 음.
음, 저기에 등장하는 천재들, 사실은 공통점 음, 하나밖에 없어요.
네.
저 책에서 일관되게 주장하고 있는 내용들인데, 어, 대부분은 좀 잘 이해를 못 하세요.
어떤 공통?
그래서 저 책을 읽고도 저자가 하려는 말이 무엇인지 이해를 못 하는데 사실은 이해를 못 해야 맞아요.
음. 아, 그래요?
네, 왜냐면 본인이 그렇게 해본 적이 없는데.
그럼 조금 쉽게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시죠.
아, 네네. 음, 공부라고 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내가 머릿속에다 뭘 외워서 집어넣는 거를 왜 공부라고 생각하는데, 어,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렇죠. 시험 잘 보기 위해서.
네, 그런데 그거는 앞으로의 세상에서는 크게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그건 컴퓨터에게 물어보면 되고, 진짜 요즘 말로는 네이버한테 물어보면 되는 거고, 구글로 검색해 보면 되는 거죠.
음.
어, 제가, 어, 사람이 이렇게 천재들처럼, 음, 공부한다는 것은 곧 내가 새로운 눈을 갖는 것.
새로운 눈.
네, 새로운 눈을 갖는 것. 이게 공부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공부는 새로운 눈을 갖는 것이기 때문에 책상에서 하는 것도 공부가 될 수는 있겠지만 대부분은 내 주변, 내가 하는 모든 행동, 나의 모든 것들이 다 공부가 돼야 됩니다. 직장인이라면 일도 공부가 돼야 되고 노는 것도 공부가 돼야 되죠.
아,
심지어 하던 일이 실패하는 것도 공부가 돼야 되고 어, 이렇게 돼야 되는 게 공부고요.
그렇죠.
제가 이제 이 공부 여기에 많은 천재들을 제가 등장시켰는데 음, 거기 뭐 제가 둘만 딱 예로 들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네.
어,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아, 저런 게 진짜 삶이고 공부구나라는 걸 이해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그 오귀스트 로댕이 있습니다.
아, 로댕.
네, 생각하는 사람.
생각하는, 뭐 이렇게 하고 있는.
네, <laughs> 조각을 했죠.
<laughs> 네.
조각가인데 이 사람 자서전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 우리가 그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을 보고 야, 저 근육, 저, 어, 앙다문 입, 뭐 이런 것들을 보고 아, 잘했구나 조각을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죠.
음.
어, 실제로 그 사람이 써놓은 자서전을 보면 저게 뭔지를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써놨는데, 나는 석고로 형을 뜨기 전에 내가 조각하고자 하는 대상을 끝도 없이 그렸다. 나는 작업하는 내 손이, 내 손이 내가 작업, 내가 조각하고자 하는 대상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이해해야 했기 때문이다.
음.
말이 어렵죠? 이게 무슨 소리냐면 내 손이 내가 무엇을 만들려고 하는지 머릿속으로는 알 수 있어요.
음. 아.
난 머릿속으로 다 상상하고 이미지를 그려내고 있는데 결국은 손이 작업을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 손이 작업할 준비가 됐는지, 정말 내가 이 손으로 석고를 만지기 시작했을 때 내가 머릿속으로 원하는 그런 작품을 만들 준비가 되어 있는지, 정말 내 정신세계를 내 손이 이해하고 있는지를 내가 이해해야 했기 때문에 스케치를 끝도 없이 했던 거예요. 정말 무섭지 않아요?
어.
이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작품을 만들 수 있고 대가의 작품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죠. 어니스트 헤밍웨이도 아시죠? 노인과 바다를 쓴 이 사람은 되게 웃겨요.
아, 그럼요. 네.
어, 글을 쓰기 전에 연필을 깎는데 뾰족하게 갈았어요.
네.
삼십 분 동안을.
삼십 분 동안 연필을 깎는다.
네. 연필을 그렇게 뾰족하게 갈면 글이 잘 써지나요?
그렇진 않겠죠.
이 사람이 연필을 갈고 또 더 웃기는 건 뭐냐면 서서 글을 써요.
서서.
네.
아.
발의 압력을 느껴가며 글을 써요.
아.
또 하나는 뭐 사람들 있는 데서 야 그렇게 못했겠지만 혼자 글을 쓸 때는 몸에 실오라기 하나 걸치고 내가 온 신경을 집중해서 쓰고 있는 이 글에 실오라기 하나라도 나를 건드리지 말라는 의미, 방해받고 싶지 않다는 의미. 연필을 삼십 분 동안 가는 이유는 연필을 깎는 게 아니고 내 정신세계를 깎고 있는 거예요.
음.
내 글을 쓰기 위해서. 이게 진짜 공부예요.
음.
그리고 그걸 실제로 실천하고 있는 거죠.
음.
어, 나중에 헤밍웨이에게 작가들이 물었어요. 왜 그렇게 서서 글을 씁니까?
음.
힘들게.
음.
헤밍웨이가 딱 한마디로 대답합니다. 편안한 상태에서는 좋은 글이 나올 수 없다.
아, 너무 공감되네요. 음.
그렇죠? 어, 저 충격적이죠. 어, 이거를 평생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대한 인물들이 되죠. 어, 그런 공부를 제가 저기 설명해 놨고요.
음.
어, 그래서 아까 처음에 좀 말씀드렸는데 공부를 잘하려면 새로운 눈을 가져야 돼요.
음, 새로운 눈.
네, 제가 저는 서른일곱 살까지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요.
아, 교육학과에서 공부 잘하셔서 교육과 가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공부를 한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네, 그냥
<laughs> 아, 아까 말씀드린 시험 잘 보는 공부는 했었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새로운 눈을 갖는 공부는 서른일곱 살까지 해본 적이 없었다.
해본 적이 없어요.
어, 근데 어떻게, 어떤 계기로 서른일곱 살에 새로운 눈을 갖는 공부법을?
어, 그때 이제 이천, 그때가 칠 년인가? 그런데 제가 현대경제연구원에서 이 콘텐츠와 관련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어, 제 밑에 있는 팀장, 음, 똑똑한 친구가 저한테 책을 한 권 갖다 줍니다. 이거 실장님한테 딱 어울리는 책이 하나 나왔네요. 그래서 제목이 뭐야? 그랬더니 생각의 탄생이에요. 쫙 제목을 보니까, 이 소제목들을 보니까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가지고 와서 밤새 읽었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출근해가지고 넌 다 읽었냐? 그랬더니 그 친구도 밤새 다 읽었대요.
그래서 어떻든 그러니까 이거 너무 어려워요.
음.
그래서 난 내가 이해한 걸 한번 설명해 줄게. 그랬더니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그 화이트보드 커다란 데다가 그를 책을 그림으로 그렸어요, 다. 어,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목표는 우리가 통합적 사고를 하는 거고, 그러려면 직관을 키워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일, 생각이 뭔지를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내가 관찰력을 키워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을 쭉 그림으로 그렸어요.
음. 음.
그리고 이게 관찰이 뭐고 뭐 이런 걸 설명을 해줘서 그랬더니 이 친구가 눈이 동그라지는 거예요. 저거를 그림으로 그릴 줄은 생각도 못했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그때 그거를 다 읽고 나서 이게 이제 그림으로 이렇게, 아, 이런 거를 설명하려고 이렇게 책을 썼구나라는 거를 이제 저는 그냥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아, 내가 이런 나의 능력들을 키워왔다는 거를 나조차 <laughs> 모르고 있었다는 걸 정말 충격적이었죠, 저는. 그래서 그때부터, 아, 이제부터 진짜 공부를 해야 되겠다. 아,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자는 시간까지 다 바꿔가지고 공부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어.
음, 새로운 눈을 갖게 되면 공부를 잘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겠네요.
왜 그러냐면, 어, 새로운 눈은 우리가 보이는 대로 보지 않아요. 눈은 보라고 있는 거지 보이는 대로 감각하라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어떤 목적을 갖고 이걸 쳐다봐야 되는데 그냥 보이는 대로 보는 거예요. 뭐 새로울 게 하나도 없네 이러고. 그렇게 모든 것들을 보면 공부를 잘할 수가 없죠. 이런 사람들 일도 못해요.
그럼 눈으로만 보지 말고 뭐 그 이면이나 다각도로 종합적으로 사고하고 창조적으로 생각하는 뜻인가요?
네. 항상 그렇게 보이죠.
음.
그러니까 모든 게 다 그렇게 보입니다.
연습을 하면 할수록
네. 그러면은 생각나는 대로 생각하지 않게 되고요.
음.
어, 하던 대로 행동하지 않게 됩니다. 완전히 달라지죠. 어, 무엇보다, 어, 이렇게 되려면 제일 중요한 건 그건 것 같아요. 내가 뭘 아는지가 아니라 모르는지 아는 게 중요해요. 내가 뭘 모르는지를 아는 게 중요해요.
모르는지 않아. 음.
내가 뭘 모르는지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음.
뭘 모르는지 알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걸 배울 기회가 됐을 때 가르쳐 달라고 할 수 있어요. 내가 뭘 모르면 누군가한테 뭐 예를 들어서 마력과 토크가 어떻게 달라요? 이렇게 이런 마력과 토크가 어떻게 다른지 알아요? 그럼 뭐, 뭐 그거 자동차 얘기할 때 나오는 얘기 아니야 하고 쓱 넘어가려고 하지 말고, 아, 저도 그거 매번 듣는데 선생님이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겠어요? 라고 하면 신나서 설명해 줘요.
음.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내가 뭘 모르는 걸 부끄러워해요.
음.
그래서 아는 척해요.
음.
중요하지 않다고 스스로 머릿속으로 되뇌이고.
음.
그럼 끝난 거죠. 공부할 기회가 날아가 버리죠.
음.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지금 이 두 책을 하나로 합치면 뭐가 되냐면, 이게 이제 천재들의 공부법과 돈의 비밀.
네.
저는 이 두 개를 이제 저자님 책 중에 이제 이거 예전에 산 거고 이거 요번에 이제 본 건데, 하나로 합치면 뭐가 되냐면, 어, 천재들은 공부도 되게 잘하고 공부법들이 있으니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새로운 눈으로 창조적인 눈으로도 보고 그 이면도 보고, 그럼 결국 돈을 버는 방법도 직관적으로 또는 창조적으로 보면 더 돈을 잘 벌 텐데 천재들이 더 돈을 잘 벌까? 이런 의문이 좀 들더라고요. 교육학도 전공하시고 천재들의 공부법이라는 책도 쓰셨고 현대경제연구원에서 일하시고 돈의 비밀이라는 책도 썼는데, 과연 이런 지적 능력이나 천재, 소위 말하는 천재들이 돈을 버는 능력도 어떻게 비례하나요?
현,
또 전혀 상관없는 일인가요?
음, 제가 볼 때 제 책에 등장하는 천재들은 일부는 돈을 버는데도 천재적인 능력을 발휘한 선생님들이 계신데 나머지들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네, 네, 네. 관심이 없으니까 당연히 벌 수는 없겠죠.
네. 그런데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천재적인 능력을 돈 버는 데 쓴 사람들이 있어요.
어, 주로.
팝아트 하신 분들. 어, 최근에 이제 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오면서 어, 뭐 이런 그 메릴린 먼로 같은 그런 그림들을 뭐 계속 복제해서 그리고 그렇게 해서 돈을 벌죠.
어, 네, 네. 네, 네. 네.
근데 이 사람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어, 기존에 한 번도 존재하지 않던 그런 세상을 만들어서 돈을 버는 거예요.
음.
예를 들면 옛날에는 그림이라는 거는 하나를 이렇게 아주 뭐 몇 달, 몇 년에 걸쳐서 작업해가지고 비싼 값에 팔거나 인정받아서 뭐 어떻게 해서 돈을 버는 이런 거였는데, 보통 보면 화가들은 죽을 때까지 그림 인정 못 받고 죽는 사람들 많죠.
그렇죠.
그랬는데 이 사람들은 그게 아니고 그림은 예술가들 그리고 돈 있는 사람들을 위한 사치품이 아니라 대중들에게 꼭 필요한, 내가 사무실에도 하나 걸어놓고 집에도 하나 걸어놓을 수 있는 이런 게 진짜 그림이야 라고 개념을 확 바꿔서 프린트해버려요. 그래서 싸게 사가 엄청난 양을 팔죠.
음, 음, 음.
이렇게 해서 사업을 또 하는 게 이런 사람들도 있. 근데 최근에 들면 들어서면은 이 똑똑한 사람들이 사실은 돈으로 눈을 돌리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돈 버는 것도 세상의 여러 가지 일 중에 하나니까. 예를 들어 천재지만 예술만 끝까지 하신 분들은 음.
예.
그쪽에 대가가 되신 걸 것이고, 반면에 이제 돈 버는 거에 관심을 가진 천재들은 어, 보통 천재가 아닌 분들보다 훨씬 성공하신 천재들이 또 많이 있겠죠.
예. 근데 현대 사회는 같은 값으로 쳐주는 것 같아요. 세계 최고의 바이올리니스트.
음.
아, 그런 분들 돈 엄청 벌죠.
그렇죠.
예, 그 자기가 돈 버는 대로 머리를 안 써도 다 벌 수 있는 방법들이 생기죠.
음.
근데 사실 이제 저는 저 천재들의 공부법 이전에는, 이전에도 뭐 책을 냈지만, 예, 근데, 어, 뭐 그 책이 더 많이 팔리긴 했는데, <laughs> 이제 저 책 다음으로는 이제 사실은 다른 데로 눈을 돌렸어요.
브릴리언트라는 책이 있었죠? <laughs> 음.
그게 뭐냐면, 제가 현대경제연구원에 있을 때 이제 마지막 한 사, 오 년간은 세상이 변하는 것에 대한 공포감에 사라져, 사로잡혔던 시기예요.
뭐 인공지능, 뭐 아이오티, 뭐 이런 것들이 나오, 용어들이 등장할 때니까요.
네네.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거에 관해서 이제 더 집중적으로 공부했고, 회사 그만둔 다음에는 어, 이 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공부만 한 것 같아요. 저거 책 한 권 쓴 게 다인 것 같아요.
음.
어, 저것도 쓰는데 뭐 한 삼 주 정도 뭐 공부했던 거니까, 정리한 거니까.
<laughs> 정말 요정들이 뒤에서 글을 가르쳐 준다 보면 뭐라고 써? <laughs>
그래서 이제 그때 이천십칠 년에는 이제 제가 이공삼오 일의 미래로 가라라는 책을 냈는데, 그거는 이제 이천삼십오 년에 일자리 변화에 관련된 거예요.
일자리 변화,
근데 거기에 이제 그걸 공부하려고 하다 보니까 일자리를 누가 바꾸냐면 기업이 바꾸죠. 기업이 바꾸는 거지만 실질적인 내용을 본질로 들어가 보면 기업이 아니라 기술이 바꿔요.
기술이.
예. 제가 저 책들은 사람들의 창조성과 창의성에 관련된 책인데, 결국은 기업이 하는 일들도 인간이 가진 창조성, 창의성을 활용을 해서 미래를 바꾸는 일이에요. 그래서 그, 그런 기업들, 전 세계에 있는 기업들을 다 뒤졌죠.
음.
그래서 이런 회사들이 성장할 때, 예를 들어서 뭐 테슬라, 이십삼 앤드미, 뭐 지금으로 치면 뭐 모더나, 뭐 이런 회사들이 어떻게 세상을 바꾸게 될지를 상상을 해서 쓴 책이에요.
음.
근데 그 책도 엄청나게 많이 팔렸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이천십구 년에는 그거의 다음 버전인 이공사공 디바이디드라는 책을 냈어요.
음.
이제 이거는 이천사십 년이 되면 일, 교육, 뭐 에너지, 국가, 뭐 사람까지 다 그냥 둘로 쪼개지고 만다는 뭐 그런 내용을 담아 있는데, 거기에도 역시, 어, 놀라운 기업들이 이제 거기에 엄청나게 등장을 많이 하죠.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지금 이 얘기를 왜 하느냐면, 미국 이 회사들을 공부하다 보니까 대부분이 미국 회사들이에요.
네. 그리고 미국 상장된 회사들이겠죠?
네, 상장 안 된 회사들도 무지무지 많은데, 그렇게 상장 안 된 회사들의 꿈이 더 커요.
네. 네. 어.
왜냐하면 기존에 하던 일들을 파괴하고, 어, 새로운 혁신을 만드는 기업들이니까요. 그래서 이 회사들에 꾸준히 관심을 갖고 이 회사들에 투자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이제 거기까지 미치게 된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미국 시장도 더 열심히 공부하고, 그래도 미국 시장 어렵잖아요.
네.
얘네들한테 좀 더 안정적으로 투자할 방법을 찾다 보니까, 아, 이티에프 같은 것들도, 어, 좀 더 자세히 공부하게 되고, 제가 이제 작년에 일 년 이제 넘었네요.
음.
어, 처음으로 이제 폭락장에서, 어, 에스피와이 큐큐큐로 성공해 봅시다. 다 긁어 모아서 집어넣으세요.
음.
이거는 무조건 반등합니다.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제 팬들이 많이 생겼는데, 사실은 뭐 그냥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건 아니고, 어, 저렇게 이제 뭐 그동안 저는 잠을 포기한 건 아니고, 어, 제 저녁 삶을 포기하고 했던 공부가 뭐 바탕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렇죠.
사실은 그리고 나서는 돈의 비밀, 이거는 제가 이제 그동안 이제 저 공부에 관련된 거, 어, 입체적으로 공부하고 새로운 세상을 보고 또 그런 새, 새로운 세상을 만드는 회사들을 공부하고 어, 그런 회사들에 투자해서 돈 버는 방법을 찾아보고 한 다음에 이제 요 책을 내게 된 거고요.
음.
그리고 그 다음번 책은 이제 저하고 옛날 현대경제연구원 대표이사 지내신 한상환 소장님하고 트리플 버블이라는 책을 냈어요. 그건 올해 나온 책인데 어, 작년부터 이제 이게 너무 심각하게 주식시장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자산시장은 결국 버블이 끼면 터지게 돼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이 버블이 얼마나 사이즈가 크고 이게 어떤 원인으로 해서 폭발하고 결국은 어떤 모습으로, 어, 이게 쪼그라들어 터지는지를, 어, 책으로 냈어요.
음. 음.
저는 책은 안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버블이 터졌을 때 돈을 잃는 거예요.
이런 고민을 또 하겠네요. 음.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거든요.
그렇죠. 이따가 이제 현재 주식시장 얘기할 때 트러플 버블 관련된 얘기는 조금 다시 질문 드리고.
<laughs> 네. 네.